나마스테. 상쾌한 하루를 요가와 함께 시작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공박사의 몸챙김입니다. 자, 뒤꿈치를 배꼽 아래 일직선으로 두시고 다리는 습관의 반대로 둡니다. 엉덩이를 좌우로 가볍게 흔들흔들 움직여서 자, 엉덩이 살 살짝 뒤로 빼서 기저부가 골고루 바닥에 닿게 내려놓습니다. 아랫배 끌어넣어서 허리를 똑바로 세우시고요. 목 제자리에 두도록 합니다. 꼬리뼈부터 척추를 블라우스 하듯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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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린다라는 느낌으로 펴내고 어깨에 힘을 빼봅니다. 지그시 두 눈을 감고 귀와 어깨가 멀어진다 상상해봅니다. 내 어깨가 편안해집니다. 모든 긴장감 사라집니다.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봅니다. 자, 그대로 두 손 아래로 떨궈서 자, 어깨를 귀 가까이 쭉 끌어올릴게요. 자, 괄약근 조이고 아래로 떨궈봅니다. 다시 귀 가까이 끌어올리세요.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떨궈요. 다시 귀 가까이 올립니다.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떨굽니다. 자, 빠르게 흔들흔들. 어깨 경직이 심하신 분은 어깨를 못 움직이시고 이렇게 팔꿈치만 이렇게 움직이시더라고요. 자, 어깨를 들었다 놨다. 승모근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이제 위에서 앞에서 뒤로 천천히 견갑골 조여서 끌어내리세요. 하. 마실 때 귀 가까이 끌어올렸다가 내쉴 때 아래, 마실 때 귀 가까이 끌어올렸다가 내쉴 때 아래. 한 번 더 마실 때 귀 가까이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떨굽니다. 귀 가까이 올려봅니다. 자, 일 번 차크라 안쪽 회음부 조여보세요. 내쉬면서 후. 자, 흔들흔들 귀 가까이 올립니다. 내쉴 때 흔들흔들 귀 가까이 끌어올릴게요.
내쉬는 호흡에 떨굽니다. 이제 어깨 귀 가까이 끌어올렸다가 뒤로 회전해요. 크게 원 그리면서 아래로. 음. 자, 마시고 귀 가까이 끌어올릴게요. 내쉬고 아래. 마시고 귀 가까이 끌어올려 봅니다. 내쉴 때 아래 떨굴게요. 자, 두 손을 가슴 앞에, 목은 함부로 돌리지 않는다고 했어요. 특히 아침 시간에는 몸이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목을 막 휘젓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지그시 가슴 근육 끌이고 끌어내리시고 천천히 천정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천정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천정 바라봅니다. 돌아요. 자, 사선으로 끌어내려서 고개 반대쪽. 마시고 내쉬고 반대쪽. 마시고 내쉬고 반대쪽. 돌아요. 자, 허리 펴서 마시고 내쉬면서 사선으로 가슴 근육 끌어내리고 턱 당기고 사선으로 어깨가 따라가지 않게 내쉬는 호흡의 아래로 천천히 끌어내립니다. 돌아오고 내쉬면서 사선으로 마시고, 자, 내쉬고 사선으로 떨굽니다. 자, 이제 그대로 양손 무릎 위에, 자, 허리 펴 부드럽게 고양이 자세로 허리를 풀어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쭉 뻗어서 천정 바라봐요. 마시고 내쉴 때 동그랗게 말아 넣습니다. 목 앞이 조여지지 않게 늘린 상태에서 조여줍니다. 자, 마시고 위로 내쉬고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마시고 위로 내쉬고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한 번 더 마시고 위로, 내쉬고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위로, 내쉬고 말아줍니다. 자, 이제 두 무릎을 붙여서 가볍게 흔들흔들. 자, 허리 편 상태에서 나비 자세로 가볍게 골반 쪽에 혈액을 순환을 도와봅니다. 나옵니다. 이제 두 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 옆에 가져다 놓으세요. 발바닥, 발등을 이렇게 포개서 앞에 갔을 때 무릎이 일직선이 되게 하시고, 이렇게 엉덩이가 많이 처지면 어, 쿠션이나 담요를 사용해서 골반의 높이를 맞춰주는 게 좋아요. 최대한 맞춰주고, 자, 허리를 쭉 편 상태에서 그대로 돌립니다. 먼저 왼쪽으로. 자, 팔 안으로 넣을 수 있으면 넣어서 팔꿈치 안쪽을 감싸 봅니다. 안 되시면 그냥 허리 감싸주고요. 어깨 끌어당깁니다. 돌아올게요. 자, 반대쪽으로도 가볍게 돌려줍니다. 돌아올게요. 자, 이제 두 다리 반대쪽으로 넘겨요. 엉덩이의 높이를 맞춰줍니다. 자, 발끝 포개고 무릎의 높이 같게 허리 쭉 펴요. 내쉬고 넘어갑니다. 반대쪽 넘어갑니다. 돌아와요. 불편했던 쪽 한 번 더 합니다. 저는 이쪽 했을 때 조금 더 불편했어요. 무릎 높이 맞추시고 그대로 넘어갑니다.
돌아오고 반대쪽. 돌아와요. 자, 그대로 누워서 하는 자세를 오늘 좀 해볼 건데, 누워서 하는 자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자세가 어, 누워서 다리 비틀기 자세예요. 전신을 스트레칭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세죠. 양팔을 옆으로 쭉 뻗으시고 그대로 턱 당기고, 자, 발끝 쭉 밀어서 다리를 펴내세요. 자, 골반 높이 갖게 하시고 마시면서 오른다리 들어 올려요. 자, 최대한 무릎을 펴내시고 이 옆구리의 길이가 틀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발바닥 뒤로 더 바짝 당깁니다. 자, 지탱하고 있는 왼쪽 다리 뒤꿈치 더 꾹 눌러서 움직이지 않게 하시고 넘겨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옆으로. 옆구리의 길이를 갖게 했으면 이제 발끝을 손끝 방향 조금 더 밀어낼게요. 고개를 돌려서 오른쪽 손끝을 바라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옆구리 허리 더 늘리고 배꼽 당겨볼게요. 올라옵니다. 마시면서 위로, 내쉴 때 아래로 떨굽니다. 다리 붙이시고 왼다리 들어요. 무릎을 쭉 펴보도록 노력합니다. 뒤꿈치 뒤로 당기시고 엉덩이 눌러주세요. 넘깁니다. 위로, 천천히 아래로 떨굽니다. 다시 다리 붙여서 오른다리 들어서 넘깁니다. 마시고 위로, 내쉴 때 아래. 다시 반대 다리 들어서 넘깁니다.
마시고 위로, 내쉴 때 아래. 다리 붙여서 오른다리 up. 자, 최대한 무릎 펴내고 발바닥 뒤로 당기세요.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자, 이번에는 왼손으로 오른쪽 엄지발가락 잡을 수 있으면 잡아서 쭉 끌어올려봅니다. 턱 당기고 고개 반대쪽. 돌아서 아래로, 왼다리 들어서 넘깁니다. 돌아서 아래로 떨굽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다리 들어서 양손 무릎 뒤 감싸봅니다. 자, 조금씩 가슴 쪽으로 당기세요. 가슴 쪽으로 종아리 감싸서 가슴 쪽으로 등이 뜨지 않게 등을 내리고 조금씩 조금씩 엄지발가락을 이마 가까이 가져다 놓습니다. 이때 엉덩이 뜨지 않게 엉덩이 더 꾹 눌러내는 느낌으로 누르신 상태에서 자, 다리 바꿔서 반대 다리 들어서 가볍게 천천히 떨굽니다. 자, 오른무릎 구부려요. 자, 가볍게 돌려봅니다. 원, 끌어넣는 느낌으로 다리를 골반 안에 끌어넣는 느낌으로 돌려볼게요. 자, 반대쪽 돌립니다. 반대 다리 밖으로 돌려봅니다. 바깥에서 안쪽으로 돌려봅니다. 몸통 흔들거리지 않게 잡아주시고요. 아래로 떨굽니다. 자, 그대로 이제 두 무릎을 구부리시고, 자, 딱 들어서 종아리를 무릎선을 이용해서 아래로 마사지, 안쪽과 바깥쪽 골고루 마사지 합니다. 안에서 밖으로.
톡톡톡톡 종아리 풀어주실게요. 반대쪽 바깥에서 안으로 톡톡톡톡. 오른쪽은 한 번 더 할게요. 오른쪽 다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다 보면 아, 이쪽이 더 뭉쳤네. 안쪽 한 번 더 해서 풀어줍니다. 톡톡톡톡 털어줄게요. 자, 이제 두 무릎을 감싸서 양손 무릎 뒤, 자, 흔들흔들 구르기를 들어가실 건데요. 최대한 배 힘으로 올라오시고 어, 원래 자리로 돌아오도록 하세요. 배 힘 올라. 자, 배 힘으로 올라왔어요. 배를 넣으시고 어깨 힘 빼고 턱 당기세요. 자, 좀 앞으로 갈게요. 자, 서른 번 정도 구르기 들어갈게요. 하나, 갔다가 제자리로 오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다리를 펴고 해볼게요. 자, 동그랗게 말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가볍게 구르기만 하셔도 살짝 코끝에 땀이 맺히실 거예요. 자, 하루에 습관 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한결 몸이 가벼워지고, 어, 향후 오십 세 이후 오십 년을 또 내가 잘 관리하실 수 있으세요. 어, 생활 습관 하루에 스트레칭을 꼭 십 분 이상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